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미국의 발견의 강의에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강의의 제목은 지금 계속 이어지는 그 미국에서의 대통령의 탄핵 여섯 강의가 있고, 그 다음으로 미국에서 내란이라는 것은 어떻게 규-, 규정이 되고 어떠한 처벌이 따르는지, 또 행정부의 수반이 관련될 때는 또 여러 가지 행정부 수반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면책 특권이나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하는 그런 주장, 그리고 그러한 대통령의 특권과 내란의 경우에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하는 그런 문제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하고 있는 저에 관한 간단한 프로파일이 따르고 있고요. 네, 여기 사진과 이제 시사 만화가 있는데요. 여기를 보아주시면 이 사진은 이천이십일 년에 일월 육일에 있었던 미국 백악관 앞쪽의 트럼프 대통령의 사진입니다. 여기에서 군중을 향해서 외치는 그 중에 하나가 walk down 또는 march down to the Capitol. Capitol은 미국 연방의회, Congress의 건물입니다. 의사당인 것이죠. 거기에 젊은이들, 특히 많은 젊은이들이 무장을 어떤 종류인가 무장을 하고 온 젊은이들이 많았는데요. 그 젊은이들에게 이 모인 것 자체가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에스엔에스 트위터에다가 젊은이들 여러분들 일월 육일에 한번 모여봐라. 재미난 일이 있을 거다라는 그러한 announcement를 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모였고 그 중에 특히 이렇게 아, 자신 있다, 의회로 들어가겠다, 아니면 무장을 한 젊은이들이 그 중에서 이렇게 자진해서, 아니면 또 자기네들이 그 비슷한 그 그룹 멤버들의 peer pressure 그런 거에 의해서 의회로 난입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거를 놓고서 트럼프 대통령은 두 번째의 탄핵을 하원에서 당하게 되죠. 네, 내란 선동입니다. 자기 자신이 내란에 가담한 것은 아니지만은 그런 선동의 죄로 하원에서는 impeach, 탄핵이 됐어요. 그러나 상원에서 삼분의 이, 재적 삼분의 이 의원의 동의를, 승인을 받아야 convict, 유죄 확정이 되는데 그 유죄 확정은 면한 그러한 경우이죠. 그 다음에 그 시사 만화를 보시면은 to the Capitol 이라고 그렇게 외치는 그러한 시사 만화입니다. 여기서 트럼프 공화당을 뜻하는 그 빨간 깃발을 들고 젊은이들이 그렇게 환호와 소리를 지르면서 의회로 떠나는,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죠. 두 시간짜리 내란이 있습니까? 내란의 시간과 지속의 문제, 미국의 경우입니다. 미국은 내란에 관련된 법을 연방 헌법이 있고 연방 형법이 있죠. 그리고 또 주에도 주의 헌법과 주의 형법에서 다룹니다. 대개는 헌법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세부사항이 아니라 굵직한 그런 헌법적인 틀 안에 움직이는 그러한 중요한 사건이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구체적인 형사적인 면에서 내란 죄를 연방 형법에서 더 자세하게 정의를 내리고 처벌의 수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방주의, 연방이나 주의 헌법이든 형법이든 어디에도 내란은 최소 얼마의 시간이 지나야 된다. 두 시간이나 이 개월이든 이틀이든 이십 년이든 아니면 이 초든 최소의 시간의 그런 요건이 없습니다. 지속도 얼마나 돼야 되는지 전혀 규정이 없고요. 그래서 이거는 대개 이 내란이나 그 탄핵이나 이런 쪽에 관계되는 학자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냐 하면은 threshold of time or duration. threshold는 굳이 한국말로 하자면 문턱과 같은 것이고요. 이 내란을 구성하는 법적인 형사법적인 요건의 그러한 최소한의 만족, 충족 조건입니다. 그것이 시간이나 duration에는 없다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법 조문에 헌법에도 관계되는 부분에 없고요. 내란의 구성 그 요건은 그래서 시간이나 지속기간이 전혀 아니다. 영어로 immaterial, 실체가 없다, 중요하지 않다 라는 그러한 표현이죠. 그리고 그 내란 행위, 사태의 본질, 성격, nature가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거기에 physical, 신체적인 또는 물리적인, violent, 그리고 폭력적이냐, 그리고 armed, 혹시 무장을 하고 있느냐, 그런 force, 강제의 그런 힘이죠. 세력. 그리고 이 내란이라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organized 되고 coordinated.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면은 주동을 하고 누가 뭐 옆에서 도움을 제공하고 여러 가지 그 층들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조직이 되고 조율이 되고 하는 것이 이 내란을 구성하는 본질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또 intent라고 의도 또는 목적, 목표를 정확히 설정하고 있느냐 라는 것이 또 중요하고 그것을 알고서 하느냐, 내가 지금 무슨 행위를 하고 있는지 그런 willful, 알고 하는 그런 의도. 그리고 헌법이나 법, 이 authority, 권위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것만이 아니라 정부의 삼권의 그런 권위, 그리고 그것을 행사하고 구현하고 상징하는 모든 시설, 제도, 기관, 건물, 기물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합니다. 거기에 대한 임팩트, 물리학적인 개념이죠. 어떤 충격이나 힘이나 이런 것이 가해질 때, 즉 공격하거나 저항하거나 정부의 어떤 정당한 권한 행사를 또는 정부를 어떤 부분을 전복한다든지 거기에 영향을 주고 충격 주고 손상을 주는 이런 행위가 바로 임팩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심각성이나 이런 내란의 그런 충격이 얼마나 심각하냐, 그리고 얼마나 광범위하게 이루어졌느냐도 내란 처벌의 그러한 수준을 결정하는데 고려는 되지만 그러나 그러나 일회적이고 또는 일시적이고 아주 또는 아주 미약한 소규모의 그런 공격이나 저항이나 가담도 반란, 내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실행되지 않은, 영어로 abortive라고 하는데요. 또는 unexecuted, 실행되지 않은, 하려고 했다가 불발이 된 이러한 반란, 계획, 모의, 음모, 불발 실패, 선동, 경계에서 멈췄다. 이런 건 모두가 내란 범죄를 구성합니다. 처벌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 초 했네, 하루 했네, 일 년이니 이런 것들을 다 immaterial, 중요하지 않고 관련이 되지 않고 의미 없는 그러한 이야기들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것을 모여서 모의했다고 하는 거, 생각을 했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것 자체가 중대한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유사한 걸로 treason도 있죠. 앞에 강의에서도 여러 번 이 treason에 대한 그러한 언급이 있었는데요. 이 treason 반역도 동일합니다. 연방이나 주의 헌법과 형법 여기에서 다루고 있는데 공통의 법 개념은 이 conspiracy to commit insurrection, 그 어떠한 내란이나 seditious conspiracy라고도 불려요. 여기 지금 영어로 써드린 그러한 표현들이 이제 이런 형법이나 아니면은 관련된 헌법에서도 언급이 되고 그리고 이러한 것을 논의하는 public discourse, 그 공적인 의논의 토의의 장에서도 이런 표현들이 쓰이는 거죠. Or attempted, 시도, 기도했던 insurrection. 그것이 실제로 구현되지, 실현되지 않다 하더라도 이런 모든 것이 내란법 위반이 됩니다. 실행, 성공, 무관하다. 연방의 내란법은 Title eighteen 유에스씨, 유에스 형법 코드입니다. 이삼팔팔삼의 경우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그 규정도 있고 여기에서는 시간 지속 규정이 여기에도 없다. 언급이 위법, 내란법에 위배되는, 즉 내란을 한 그 초점은 연방정부 또는 연방법에 대항하는 그런 uprising, 사회에서 밑에서 위로 쳐 받고 올라오는 그런 반란 또는 rebellion 다 같은 그런 반란입니다. 거기에 가담, 참가하는 경우 단순 일시 가담도 fleeting participation이라고 fleeting 하면은 일시적인, 순간적인, 눈앞에서 휙 날아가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간단하고 나는 예를 들면 일 분 동안 뭐 잠깐 뭘 들어줬어요. 이런 것도 다 내란죄로 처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법에 따르면은 최고는 십 년형 징역입니다. 거기에 벌금과 투표할 권리, 내가 투표를 당할 피선거권, 그래서 어디에 선출될 권리, 그리고 공직에 있거나 있으면은 제거가 되고 공직에 또 앞으로 임명될 수 없는 그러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연방 반란의 경우를 지금 보시면은 Whiskey Rebellion 천칠백구십사 년에 있었던 것이죠. 네, 그리고 남북전쟁 천팔백육십일 년에서부터 육십오 년까지 미국 남부의 열한 개 주가 미 합중국의 반란으로, 그것이 이제 미국 역사상 이 헌법사상 그리고 형법상 반란죄로 규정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 Capitol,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젊은이들에게 Capitol로 행진해 나가라 라고 했을 때 그것이 연방 그런 제도나 기관에 대한 선동이 되는 그런 하원에서는 그것을 승인한 것이죠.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 일. 어느 경우에도 이 내란 행위나 이런 사태의 시간이, 기간이 얼마나 지속됐느냐, 이것은 전혀 고려사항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적이 없는 것이죠. 이 실제 예에서도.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연방의 내란 형법입니다. Title eighteen의 유에스씨의 이삼팔팔사 앞에 법 뒤쪽에 있는 것이죠. 여기서는 앞에 법은 내란에 가담한 것이 지금 아니면 주도했거나 실제로 행했던 거가 문제인 그러한 법인데, 여기에서는 seditious, 선동하고 부추기는 conspiracy, 모의, 공모하는 거, 음모를 꾸미는 거, 그리고 incitement가 그런 선동이죠. 요것들이 즉 실행되지 않은 또는 성공하지 못한 내란도 모두 연방의 형법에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처벌은 계획, 모의, 동의, 내란에 대한 동의만으로도 최고 이십 년 징역이다. 그리고 역시 벌금과 그러한 피선거권, 선거권, 공직 이런 데서 자격이 박탈된다. 이 내란법이 모의 계획, 내란, 특히 내란 수뇌부죠. 주동을 하거나 모의하거나 이쪽의 정도와 본질을 심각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참가한 것도 커다란 중범죄지만은 모여서 처음에 애당초 이거를 구상하고 계획하고 논의하는 것 자체가 더욱 심각한 범죄라고 보는 것이고, 최고형이 그래서 이십 년으로 높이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 실제로 가담하고 실행하냐, 여기가 초점보다도 더욱 중요한 거는 그러한 생각을 공유하고 나눴다는 것입니다. 계획을 짜고. 자, 내란 처벌. 그 Title eighteen 유에스씨 twenty-three eighty-three Insurrection에 가담할 때 십 년 징역이다. 그리고 다른 뭐 처벌도 있었죠. 네. 벌금이나 그렇게 피선거권, 선거권 박탈, 공직 박탈. 그 다음에 요 모의에 관한 법인 twenty-three eighty-four Seditious Conspiracy, 모의, 공모, 음모, 최고 이십 년이다. 이 부분이 저희가 주목할 부분입니다. 미국의 그렇게 형법은 얼마나 내란을 실제로 당신이 참가하고 가담하냐, 이것보다도 그거를 계획했느냐, 누가 모여서. 그래서 연방 헌법 개정 조항도 지금까지 스물일곱 번의 헌법이 개정되어서 헌법의 원래 그 전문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시대와 사회가 변하고 문화가 변하면서 거기에 수정 조항을 붙이면서 헌법이 유지되고 있어서 현대 근대 사회에서 가장 오래되고 원전의 헌법이 그대로 살아있는 가장 오래된 헌법이라고 미국의 헌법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 개정조항 fourteenth Amendment, Amendment가 수정 개정이잖아요. 섹션 쓰리에 보면은 반란이 유죄로 확정이 되어서 징역형이 기간과 무관해요. 징역형이 imprisonment, 감옥 구속이 되는 그 선고를 받는 경우에는 공직 임명 자격이 기본 처벌에 추가해서 박탈됩니다. 그 다음에 주요 내란의 그 리더들, 주동이라고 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기타의 법 위반 사항들이 추가되는 경우들이 자주 있습니다. 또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내란이라고 하는 것이 단독의 그런 범행 그 위반이 아니라 거기 곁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법들을 또 위반하는 일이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가능성이 있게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형법 두 개에서 하나는 십 년, 하나는 이십 년이라고 그랬죠. 공모 모의하는 쪽은 이십 년. 그런데 그 이상의 처벌이 가능하고 관련된 연방과 주의 형법들에 모두 위반이 확정이 되면 그 내란 가담이나 주동했던 사람은 decades in prison, 감옥에서 수십 년을 or life imprisonment라고 하는 무기징역인데 그러한 중형이 내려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treason을 더 비교하자면은 Title eighteen 유에스씨 이삼팔일일에서 treason은 사형이 심각한 경우에는 사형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최대 무기징역에 처해지는데요. 가석방의 옷이 없는 그런 경우고요. 최소 또 최소의 징역은 오 년입니다. treason은 그 insurrection, 내란에 가담하는 경우보다 더 벌이 무거운 것이죠. 그리고 이 내란의 경우 추가적으로 가능한 그런 관련 범죄들은 어떤 것이 있느냐. 경우에 따라서는 treason이 겹칠 수 있는, 중복될 수 있는 영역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conspiracy to defraud the United States, 미합중국 정부를 예, 정상적인 합법적인 기능에 데미지를 가할 때, 방해하거나 간섭하거나 공격할 때, 또는 그런 행위에 동조하거나 그럴 때, 이거는 무력이나 폭력 사용을 전제하지 않는 또 다른 법령입니다. 이런 데에 또 내가 무력을 더더군다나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처벌이 가능한, 그래서 최대 징역 오 년입니다. 그리고 관련된 범죄가 있으면 또 추가 처벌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incitement to violence, 폭력으로 사용하도록 다 때려 부셔 뭐 이런 거, 저 사람 때려 체포해 강제로, 이러한 경우가 나올 때는 또 요 법에 또 관련되어서 위법으로 판단이 되면 반란 폭력 사용을 직접적으로 그렇게 옆에서 선동하거나 부추기거나 조장할 때 이 위법 사항에도 어, 걸리는 것이죠. 그리고 conspiracy, 반란의 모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중요한 그러한 범법이라고 그랬죠. conspiracy의 또 다른 실행과 가담과 별도로 또다시 처벌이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Organized violence, 무장한 폭력적인 그런 집단을 내가 리드할 때 거기에 또 가담하면은 얼마나 그 정도에 따라서 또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테러리즘, 뭐 어떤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미국에 와서 테러를 했다. 그거가 그것도 테러이지만 이 테러는 미국인이 미국의 그런 정부에 대해서 테러를 가하는 경우, 예를 들면 국회의원을 체포해서 린치나 폭력을 가하거나 신체에 그런 구속을 하거나 사람의 몸을 가둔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그런 형법적인 행위입니다. 이런 테러 행위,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그 내란의 죄의 처벌에 추가가 되어서 이렇게 수십 년, 수 decades를 감옥에서 보내거나 또는 이렇게 무기징역이 되는 경우들도 이론적으로 가능한, 물론 내란이 미국에서 아주 뭐 자주 일어나는 그런 것은 전혀 아니었고요. 요 앞강의에서 미국의 내란의 그러한 경우들, 사례들, 역사적인 중요한 것들을 살펴보았었는데요. 그쪽 강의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것이 상당히 어, 중요한 그런 범죄로 간주가 된다는 거예요. 예, 이번 강의 두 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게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한 미국이라면 어떻게 이것에 대한 그 헌법이나 형법 전문가들이 어떻게 이것을 설명할 것인가, 대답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미국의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앞선 그런 강의들, 미국 대통령은 언제 어떻게 탄핵이 되고 어떤 절차로, 어떠한 방식으로, 그리고 어떤 사례들이 있었나, 정부에서 탄핵의 언저리까지 갔던 네 명의 대통령 이야기, 그리고 닉슨 대통령과 대단히 놀라운 업적을 남기고도 국민들에게 거짓말했다는 거, 사법 과정을 자기 아니, 상당히 밑에 있는 그런 수사관들까지 영향력을 행사해서 대통령이 그런 어떤 협조하지 마라, 그거는 얘기하지 마, 그 증거는 제시하지 마, 이런 지시를 했던 것 때문에 가장 훌륭한 대통령 중에, 중에 아마 top 텐 중에 한 명일 거라고 대개 평가합니다. top 포나 파이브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아주 훌륭한 업적을 남기고도 미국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대통령으로 아직까지 사람들의 그런 기억에 자리매김하고 있는 일종의 대통령의 몰락이죠. 그러한 닉슨 대통령의 이야기. 이것이 이제 탄핵의 강의 여섯 개이고요. 그리고 다음의 강의들은 내란은 얼마나 처벌을 받는가, 미국의 경우입니다. 또 그리고 임기 중에 대통령도 내란을 벌일 수가 있는가? 그러며 미국에서 이 법적으로 대통령이 예외의 사항이 되지 못하는 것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처벌을 받을 수 있는가? Yes. 대통령의 면책특권 절대적인가? 미국의 경우를 그 다음 강의들에서 해드리겠습니다. 그쪽 강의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두 시간짜리 내란이 있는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해드리는 것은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는데, 저는 여러분들 어느 누구에게도 어떠한 방향으로 생각하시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를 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저는 영어학자이자 미국 학자로 또 공교롭게도 이러한 미국의 공법, 헌법, 또 그런 퍼블릭 라이프라고 하는데 관련되는 많은 그런 법들을 어, 공부를 했고, 또 미국에서 또 다른 분들과 공저했지만은 그런 저서도 있고 한 그러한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까운 저희 스승님들도 이런 분야에서 굉장히 놀라운 그런 학문적인 업적을 남기신 분들이 어 제가 <laughs> 그분들의 제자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저 또한 많이 질문을 받고요. 이러한 국내에서 이런 데 관계되시는 분들, 변호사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많이 질문을 해 주십니다. 미국의 그러한 어, 경우가 어떻게 되는지 인터넷에서 뭐 찾아보다 그것이 체계적으로 큰 그림 안에서 이해되는 것이, 설명해 주는 것이 그다지 많지가 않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지식으로 가장 엄격하고 객관적인 그런 사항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비교적은 알기 쉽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의 것, 그리고 이렇게 어학적으로 어떤 용어가 또 영어로도 돼 있고 한국어로 설명드린다고 해도 영어로 돼 있는 거는 또 그분들에게는 또 이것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이 <laughs> 많으시기 때문에 또 그분들이 또 어떤 어, 자료를 검색을 한다든지 이 방향으로 어디 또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 이러면은 어떠한 사건 이런 것도 영어로 알아두시면 훨씬 빠른 그러한 지식의 정보의 그런 액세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그런 키워드 정도는 제가 영어로 써드리고 또 한국어로도 설명드리고 그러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그런 객관적인 학자로서의 그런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고자 하는 저희 마음에 대해서 우리의 국내의 그런 상황과 무관하게 생각해 주시고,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으로 우리 앞날을 잘 이끌어 가실 거라는 그러한 많은 상식의, 상식과 평범한 이성의 힘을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인류는 그렇게 ups and downs가 있으면서도 계속적인 끊임없는 그런 발전의 길을 또 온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환경 파괴, 온난화, 전쟁, 바이러스, 뭐 코로나 같은 그러한 재난 이런 것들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지만 대부분은 인류는 이렇게 긍정적인 그런 많은 면이 개선이 된 그러한 삶을 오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상황도 좋은, 지금 여러 가지 혼돈과 힘드는 그런 시간이라면 이런 것이 또 우리에게 튼튼한 밑거름이 돼서 아직도 진행형으로 연약한 민주주의나 인간의 존엄, 자유 이런 것들이 더욱 굳건한 그런 내일을 향해서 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도 여러분 또 뵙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여기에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